가을의 문턱에 들어서면서 저수지의 붕어들이 조금씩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아직 낮 시간의 열기는 뜨겁게 다가온다. 느지막한 오후에 중계곡형 저수지를 찾아 수초 사이 어딘가에 있을 붕어와 만나보기로 한다.
안녕하십니까. 수초 사이로 이도헌입니다. 자, 오늘은 동네 인근에 있는 조그마한 중계곡형 소류지에 왔습니다. 얼마 전까지 이 계곡지, 중계곡지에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다가 이번에 큰 비로 인해서 물이 굉장히 많이 찼습니다. 물론 저 상류로 가면은 새물 효과를 누릴 수도 있는데, 오늘은 자대를 타고 저 건너편 솔밭 쪽에 고뿌리 지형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붕어들이 회유할 수 있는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고뿌리에 자리를 했습니다. 수초는 마름이 있고 떼짱이 있고, 물속에는 수세미풀하고 그 줄풀도 있고 말풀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수초가 산재해 있는데 이곳 특징이 수심이 굉장히 깊습니다. 상류고 하류고 할 것 없이 평균 3m 이상. 제가 지금 위치했는 자리도 짧은 데가 2m 7, 80, 긴데, 제일 긴 데가 4m까지. 오늘은 그 굉장히 깊지만은 얼마 전에 비가 왔는 효과를 조금 보기 위해서 중류에 물고기들이 타고 돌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택했습니다. 뭐 조금 깊은 자리라도 중간중간에 그 수세미풀하고 그 말풀이 굉장히 많습니다. 말풀은 지금 삭아서 떠 있는 그런 상태지만은 그 주위에 자연구멍을 찾아서 그 대를 던지면서 좋은 붕어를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곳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잔뜩 가물었던 저수지가 큰 비를 통해 수위를 회복하고 그 효과로 붕어의 활성도가 좋아졌을 거라 판단한 이도헌 프로. 다양한 수초들이 조화를 이루며 서식하는 이곳이라면 어렵지 않게 붕어와 만날 수 있을 거라 믿으며 낚시 준비를 시작하려 한다.
전체도 많고 전부 아따 깊다. 깊숙하게 들어가네. 물이 완전 만수되어 놓으니까네. 4m 20 나오고. 그것도 28대인데 정면에. 대편성은 이제 다 됐고, 중간중간에 옥수수를 깨어놨는데 아직 반응이 없네요. 수심 깊어서 그런가. 저거 뭐 찍어 막 내려가노. 저거 뭐 건든다. 뭐야. 이거 같이 걸렸나? 이야, 이 수심 깊은 안 올라온다. 야, 자, 아따, 대도 많이 있다. <laughs> 손맛 죽인다. <laughs> 안 올라온다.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붕어 한 마리 나옵니다. 이야, 수심이 깊으니까네. 이야, 힘 대단하다. 어우야, 샬 좋다. 딱 올지금 털면은 안 돼. 그대로 오후에 늦게 도착해서 대편성 막 마쳤습니다. 막 마치고 중간중간에 글루텐하고 옥수수하고 병행을 해서 던져 넣는데, 지금 요 정면에 28대 수심이 요 찔러 보시면은 <laughs> 어이구, 어이구. 거의 다 힘좋다. 수심이 한 3m 한 70 정도 나옵니다. 수심 깊어서 그런지 올리는데도 한참 걸리고 힘도 굉장히 쓰고 탱글탱글한 오리지널 토종붕어입니다. 통상적으로 저 바깥에서 제방이라든지 제방 자 안에서 낚시를 많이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자대를 타고 그 손이 안 닿는 곳, 남들이 낚시를 안 하는 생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아무래도 저쪽보다 그 생자리에서 낚시를 하게 되면은 붕어들이 다니는 확률이 조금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그 건너편 솔밭에 생자리 포인트 곧불에 자리를 했습니다. 뭐 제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 거는 수심이 <laughs> 깊은 건 4m 10, 얕은 거는 거의 3m입니다. 요 28대 같은 경우에도 수심이 거의 한 3m 70 나오는 정중간에서 지금 잡았습니다.
야, 이 수심 깊은데도 찌는 다 올라오네요. 올라와가 옆으로 째는 그런 입질을 표현을 했는데, 예, 붕어 자체가 깊은데 사는 붕어답게 체구도 좋고 굉장히 강인하게 생겼습니다. 이거 저수지 지형에 맞게끔 붕어가 이렇게 특화되어 있네요. 딱 월척급입니다. 월척급. 자, 방생. 아따, 완전 오리지널 토종붕어다. 어이구. 야, 임마. 선대하는데. <laughs> 자, 오늘의 미끼는 잔체의 성화가 굉장히 심하니까 될 수 있으면 바늘에 오래 달려있도록 그렇게 조절을 해야 되겠네. 물량도 평소보다는 조금 작게 해서 최대한 바늘에 오래 달려있도록 일단 소량으로 해서 조금 조금씩 자주 개는 걸로. 낮에 찌가 올라오는 거 보니까 이거 지금 분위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그 시내 인근에 있지만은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그런 저수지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 그 낚시를 하기에는 수심이 너무 깊어서 오늘 찾기가 굉장히 힘든 저수지고, 또 이게 진입한 그 진입로 자체가 길이 굉장히 협소하고 조금 길이 좀 좋지가 않아요. 그 승용차 들어올 수 있는 길은 아니고 사륜차나 이런 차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저 사실 잘 몰라서 못 오죠. 분위기는 앞에 그 복사밭도 쫙 깔려 있고 솔밭도 있고, 여기 보니까 뭐 전혀 낚시하는 흔적은 별로 없습니다. 뭐 여기서 보니까 현재까지 그 도심에서 보던 그 뭐 건물이나 불빛 같은 게 하나도 보이지가 않아요. 어두워지면은 굉장히 캄캄해져서 그 낚시하는데 찌불만 싹 보이면은 낚시하는데 굉장히 집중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떡밥은 예, 굉장히 바늘에 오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절을 했습니다.
예상했던 것 이상으로 첫 붕어가 빨리 찾아와 주었다. 오늘 포인트가 상당히 깊은 수심이다 보니 묵직하게 전해지는 손맛은 덤이었다. 유쾌하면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찌부를 밝히고 본격적인 밤낚시를 시작하려 한다. 늦은 오후에 시작해 벌써 어둠이 찾아올 시간이지만 수초 사이사이에 찌를 세우고 기대감을 키워간다.
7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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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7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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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어이구야. 자, 7번. 몇 칸 떼고. 3위대. 자, 3위대 한 마리 올라옵니다. 이야, 수심이 깊으니까. 자, 정면 7번 3위대. 어이야. 묵직하다. 3위대 한번 올라옵니다. 그렇죠. 자. 아, 이거는 뭐, 빵빵하네. <laughs> 정면 7번에 3위대입니다. 수심은 거의 한 4m 가까이 나오고, 예. 오늘 대편성했는데 중에 제일 긴 데입니다. 요놈이 수심 4m 올라옵니다. 날씨는 지금 굉장히 흐리고, 막 꿉꿉하게 막 비가 오기 전 같아요. 굉장히 고요합니다. 그야말로 폭풍 전야입니다. 고요한 수면에 지금 비가 내리기 일부 직전이고, 예보상 조금 있으면은 비바람과 함께 굉장히 큰 비가 내리는 걸로 그리 되어 있습니다. 바닥이 깨끗합니다. 말풀하고 솔풀 사이에 찌를 넘겨서 치는 게 지금 이런 놈이 올라오잖아요. 아무래도 날씨가 흐리고 기압이 낮기 때문에 먹이 활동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합니다. 제가 저번에 답사 왔을 적에는 이런 거부터 해서 장갑까지 하루 저녁에 한 20번 이상 입질을 봤는데, 오늘은 그 날씨 관계상 그런가, 날씨 때문에 그런지 무슨 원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입질 빈도수가 뭐 그야말로 현격하게 확 떨어졌습니다. 이게 제가 봐서는 비가 예보가 되어 있는데 비가 불고 비바람이 불면서 입질이 시작하거나 비바람이 불고 난 다음에 이 대류현상이 일어나서 수면을 이 저수지를 한번 뒤집어 놓으면은 그때부터 입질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laughs> 예상을 해보는데 현재로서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입질합니다. 깨끗합니다. 빵 굉장히 좋습니다. 이쁘다. 자, 방생. 자, 하거라 살던 곳으로 잘 간다. 참 얌전하게 가네, 서로. 자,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비가 와도 막 오게 생겼네. 물. 아씨. 오. 야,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입질이 드디어 붙었습니다. 예보대로 밤늦게부터 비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온다고 예보를 했거든요. 아무래도 그 용존산소량이 비가 오면서 수면을 때려주면서 이놈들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하네요. 아이고, 딱 월척감이다. 자, 한 마리. 야, 토종터라서 그런지 딱 씨알이 진짜 딱 월척급입니다. 전부 요런 사이즈. 아까도 그 월척에서 32까지 그런 사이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작은 거는 뭐 6, 7치도 있는데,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월척급들이 나와주기 시작하네요. 자, 세 마리 됩니다. 비가 오면서 입질이 붙었습니다. 요게 요 순간만 그럴지, 그 비가 오면서 조금 더 입질이 이어질지 낚시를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어제 같은 경우는 총 12대를 편성했는데 12대 다 입질이 왔습니다. 미끼를 갈아서 던지면은 다른 게 올라와 있고 그럴 정도로 굉장히 입질이 많이 왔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입질 빈도수가 어제 뭐 3분의 1도 안 되네요. 이게 제가 가만히 그 유추를 해보니까 그 비가 오기 전에 기압이 굉장히 낮아지면서 그 요놈들이 이제 먹이 활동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둔한 것 같아요. 근데 드디어 비가 오면서 비가 떨어지면서 이놈들이 이제 좀 움직여주는 그런 형태의 그 입질인 것 같아요. 제일 좌측 같은 경우에는 대는 28대인데 그 수심은 뭐 2m 한 3, 40 정도. 저 앞에 보시면 마른 무더기 있습니다. 마른 무더기 쪽으로 연안 쪽으로 붙어서 이제 먹이 활동을 하러 오는 그런 형태의 붕어들이 입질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 붕어는 뭐 굉장히 강연하게 생겼네요. 이 수초 사이 깊은 수심을 헤집고 다니는 그런 형태의 붕어입니다. 자, 얘들 고생했다. 가거라. 방생. 아따, 비가 오네. 저 인사한다, 이놈이. 뭐 보면서 내려간다. <laughs> 자, 붕어도 한번 쳐다보면서 인사하고 내려가네요. <laughs> 계속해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따, 수심이 깊은 손맛은 좋다. 아, 뭐, 이거는 찌는 순식간에 올라와 보네. 글루텐을 달아서 바늘만 살짝 감싸서 이런 형태로. 자, 야, 살짝 살짝 건들고 찌만 살살 끌고 다니고 마는구나. 활성도는 굉장히 좋은데 안에서 막 고기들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는데 곧 날이 밝겠다. 뿌야. 이제 9번, 9번. 야, 이거 뭐야? 자꾸 끌고 가노? 뭐야 이거? 두 개가 막 움직여. 자, 11번은 뺐고. 입질 희한하네. 지금 여기는 완전 토정터가 돼서 민물에 있는 그 작은 고기, 동사리 같은 작은 고기가 존재하는데, 그놈들이 지금 계속 미끼만 따먹고 제대로 된 입질이 없어요. 그 붕어들이 먹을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를 안 줍니다. 미끼는 계속 교체를 하는데도 붕어들이 안 나와요. 아, 요런, 참.
참 어렵게 잡았다. 붕어 입질이 아유, 요상합니다. 지금 이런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 18, 9번대입니다. 수심은 한 3m, 한 3, 40 정도가 되고, 무슨 입질이 뭐가 그리 급한지 찌를 올리는 게 아니고 물고 싹 사라지는 그런 입질을 표현을 하네요. 이놈은. 지금 전반적으로 입질 자체가 굉장히 예민하고요. 붕어 외에 다른 어종이 계속 미끼를 탐하고 있고 미끼를 빼때려 먹고 있습니다. 붕어들이 입질할 타이밍을 안 줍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어종하고 그 먹이 경쟁에서 그 먹이를 안 뺏기기 위해서 그 물고 싹 사라지는 그런 입질 표현을 해주네요. 월제급 씨알들이 그 다문다문 나와주네요. 뭐 다행히 이런 게 나와줍니다. <laughs> 참 입질이 희한하네. 이런 게. 자, 잠시,
한껏 예민해진 붕어와 몇 번의 입질을 주고받았다. 어둠의 끝자락에서 다시금 붕어와 만나기도 했지만 붕어들은 갈수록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다. 어둠이 천천히 지나가고 잔뜩 드리운 구름 사이로 햇살이 차오르는 것이 느껴진다. 찌불은 마지막 불빛을 뿜고 있지만 주변이 밝아올수록 그 빛은 흐려져 간다.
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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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번. 이야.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대가씩 다 구고 있다. 야, 어이구, 힘쓴다. 아따. 수심이 깊어서 손맛은 좋네. <laughs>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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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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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힘쓴다. 이런, 아, 바닥바닥하다. 아.
자, 이제 날이 밝았습니다. 하루 낚시를 해보니까 활성도는 굉장히 좋고, 그 마리수 복원을 했습니다. 월척 그 마리수 복원을 했는데, 잔챙이도 굉장히 많이 덤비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조금 더 큰 붕어가 있는 곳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방생. 아이고, 잘 가라, 이놈아. 아이고.